여러분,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에 이어 쿠팡에도 입점을 하였습니다. 건달토, 소생토 네이버 스토어와 쿠팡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다육용품 6만원 이상 무료 배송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눈치채셨나요? 여기 제가 오랫동안 키우는 아이들 제 키핑장이라고 소개시켰던 곳인데요. 제가 봄을 맞이해서 여기 있는 아이들 하엽도 정리하고 물도 주고 이랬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제가 몰랐던 거 다시 알게 된 거, 뭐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거, 하엽 정리하다가 요런 건 요렇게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느낀 점을 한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왜 하엽 보시면 다 같은 하엽이 아니잖아요. 어떤 거는 그냥 뚝뚝뚝 떨어지고 낙엽 떨어지도 떨어지는 애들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애들은 이렇게 끝이 이렇게 말라 있어요, 항상. 그렇죠. 여러분들 혹시 그 백봉 키우시는 분들은 많이 느끼실 거예요. 저는 이제 이거 지금 올해 9년 차인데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안 되겠어요. 이제 어떤 조치를 취해야지 계속 이런 모습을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게 왜 이러는지, 얘네들 왜 이럴까요? 그게 아니라 왜 이러는지 제가 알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물을 좋아합니다. 이 호빗땅에 키우시는 분들 저와 같은 생각이실 거예요. 왜 얘 맨날 꼬라지가 이러지? 그래서 두 번 다시 난 안 키워 하는 그런 품목도 되는 것 같아요. 품목이 이거다 저거다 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건 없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키우고 계시는 아이들 중에서 그냥 낙엽처럼 하엽지지 않고 끝이 이렇게 말라 있어요. 항상 말라 있으면서 그 하엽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런 아이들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그 다육이는 물을 안 좋아해, 물 많이 안 줘, 요거를 버리셔야 합니다. 이 아이들은 물이 부족해서 이래요. 물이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제가 확신을 갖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별도로 여러분들이 관리하셔갖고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것이 이런 현상을 좀 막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요, 여러분들 왜 그 창을 이렇게 제가 그러잖아요. 아, 이렇게 물을 줬는데 뭐 아랫입장은 물 반응이 없고 윗장 위에는 단단하다 그러면 그거는 100% 그거는 깍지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하엽 그 창 하엽 정리하다 보니까요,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이상하게 한쪽이 이렇게 뭉개진 애들이 있어요. 한쪽이 뭉개진 애들을 보니까 뭉개진 애들이 여러분들 또 뭉개졌다 그러면은 뭐가 뭉개졌나 하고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샘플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이렇게 요거는 햇빛 방향에 따라서 얼굴이 일그러져 있는 거고요. 햇빛 방향에 따라서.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햇빛 방향이 아니고, 햇빛 방향이면 이 아이가 전체가 다 해야 되는데, 요 아랫잎만 더 하엽이 져 있잖아요. 하엽이. 이랬을 때는 깍지가 있더란 얘기예요. 유전자 검사할 때 뭐 몇 프로 몇 프로 그러잖아요. 여기 보세요. 깍지 있죠. 지금 제가 완전 리얼 요 깍지 보이죠? 하얀 거 이거 깍지예요. 이런 아이들이 깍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 아닌 거 아이들 다 이렇게 같이 제가 저기 우리 그 다육맨 빠꾸니 이제 다육맨으로 이제 닉네임을 바꿨는데요. 다육맨한테 좀 봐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옆에 있는 애들 얼굴 잘생긴 애들은 깍지가 없고 요런 아이들은 다 100% 깍지가 있더라고요. 이 아이 깍지 있잖아요. 요거 하얗게 보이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저기 뭐 이렇게 얘 지금 다 딱딱하잖아요. 겉에도 다 딱딱해요. 그 물 줬을 때 가운데는 땅땅한데 아랫입장이 물 반응이 없다 하면 깍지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말고도 요랬을 때도 깍지가 있다는 거 아셔가지고 과감하게 뽑으세요. 깍지는 처음에 생겼을 때 빨리 조치를 취하면 예방이 됩니다. 예, 잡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저랬을 때 약을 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뽑아서 그냥 약순물에 담가주세요. 왜냐하면 그 조건이 또 맞아들면 이 아이들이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살아나갖고 아주 그냥 또 생겨요. 그래서 깍지가 한번 있었던 아이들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약순물에 담그면 그런 일이 이제 적어지겠죠, 확률적으로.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제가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리는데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여름을 지나면서 어떻게 하다 보면 한쪽이 탈 경우가 있어요. 탈 경우가 있어서 제가 이제 작년에 여기 좀 이쪽에 좀 덜 돼 있어 갖고 탔어요. 스파이시가 다 탔는데, 이 아이들은 제가 어떻게 되나 어떻게 변하나 어차피 탔으니까 죽으면 죽는 거고 한번 지켜보자 해서 봤더니 어제 하엽 정리하다 보니까 그동안은 못 보고 있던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엽을 안 뗐어요. 하엽을 안 떼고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 탄 자국 다 보이시죠? 타고 그 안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옵니다. 그럼 이 아이는 어떻게 자연스럽게 자연군생이 되겠죠. 적신군생 아닌 자연군생이 그냥 자연스럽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탔다고 해서 다 지켜볼 것만도 아니에요. 이 사치철화, 이런 그 철화 종류의 아이들은 회생이 안 되더라고요. 회생이 안 되는데 왜 여태 이렇게 놔뒀냐고요? 네, 죄송합니다. 게을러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우, 가슴이 아파요. 이런 아이들은 탔을 때 빨리 타지 않은 데를 잘라내서 탄 곳 잘라버리고 안 탄 곳을 말렸다가 새 뿌리를 받으시는 것이 아이를 더 조금이라도 살려낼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제 다른 거를 발견을 하고 이제 느끼면 여러분께 또 말씀드리겠지만, 요새 일주일에 걸쳐서 제가 여기에 하엽 정리하면서 느낀 거는 그 세 가지. 하엽이 낙엽처럼 지지 않고, 낙엽처럼 진다는 거는 또 어떤 거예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 이런 경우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그리니치 카울이거든요. 여기 이게 하엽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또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걸 낙엽처럼 이제 하엽이 져지는 거고요. 지금 요렇게 보시면 뭘 보여드릴까요? 이거 스네디 보여드릴까요? 이거 여기 보시면은 끝잎장이 이렇게 말라서 점점 점점 이제 하엽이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다 이름보다는 요런 현상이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물을 좋아하니까 물을 다른 아이들하고 똑같이 주시지 말고 조금 더 주시면 예방할 수 있다, 더 나아질 수 있다, 요런 말씀 드리고, 또 한 가지 햇빛에 그 탄 아이들은 창 종류는 좀 지켜봐 주시고, 그 철화 종류 아이들은 빨리 잘라내서 그 탄 곳은 제거해 버리고 남은 곳은 살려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에 물을 줬는데 물 반응은 제가 아랫잎장이 없을 때 깍지라고 했는데 물을 줬는데 물 반응은 다 있어요. 다 있는데 한쪽이 일그러져서 하엽이 지고 있다. 이런 아이는 얼른 뽑아서 깍지를 확인하시고 조치를 취하셔라. 이렇게 지금 말씀드립니다. 두서없이 지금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은 급하고 할 일은 많고 이러다 보니까 각본을 좀 대사를 좀 쓸까요? 이제 앞으로 <laughs> 대본을 좀 써서 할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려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드린 거 기억해 두셨다가요, 여러분들 다육생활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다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